이곳은 범죄의 온도입니다. 우리는 매일 당신이 놓친 사건들을 끄집어내며 사회의 그림자를 마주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부산. 한 평범한 아파트 단지에서 이웃들은 익숙한 싸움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날은 달랐습니다. 그날의 침묵은 너무도 이상했고 누군가는 이미 피냄새를 맡고 있었습니다. 한 남성이 경찰에 체포됩니다. 삼십 대 중반. 그는 그날 아버지를 흉기로 살해한 혐의로 긴급 체포되었습니다. 하지만 충격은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 남성은 지난해 친형도 살해한 전과가 있었던 겁니다. 한 집안에서 일 년 사이에 두 명의 가족이 피살된 이 믿을 수 없는 사건은 뉴스 한켠에 조용히 등장했다가 금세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날의 전말. 남성의 이름은 김도훈 가명. 이천이십사 년에는 형과 말다툼 끝에 우발적으로 칼을 들었습니다. 당시에는 정당방위 혹은 과실로 처리되었고 집행유예로 풀려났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그가 아버지를 살해한 장소는 그가 다시 살게 된 그 집이었습니다. 조용한 동네의 이웃들 말에 따르면 도훈은 집에 돌아온 뒤로 거의 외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퇴근 후엔 술에 취해 큰 소리로 누군가를 욕했고 어쩌다 들려오는 말소리에는 항상 돈, 유산, 형이라는 단어가 섞여 있었다고 합니다. 아버지와의 갈등. 도훈의 아버지는 칠십 대 중반. 평생 택시 운전을 하며 아들 둘을 키워낸 사람이라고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큰아들이 사망하고 그 범인이 둘째라는 사실을 받아들인 후부터는 가족 간의 관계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유산을 넘기지 않겠다고 선언했고 이후 집안에선 대화조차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날 도훈은 술에 취한 채 아버지와 말다툼을 했고 이내 주방에서 칼을 들고 나와 치명상을 입혔습니다. 도훈은 현장에서 백십이에 직접 신고했지만 그는 평정심을 잃은 듯 나는 내 인생을 끝냈다는 말만 반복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의 반응. 이 사건이 알려지자 여론은 극단적으로 나뉘었습니다. 이미 형도 죽인 놈을 풀어줬다는 게 말이 되나? 집행유예는 무엇을 위한 제도인가? 부모 자식 간의 갈등이 이렇게까지 될 수 있다니. 한편 주변인들에 따르면 도훈은 어린 시절부터 폭력적인 성향이 있었고 학교에서도 자주 문제를 일으켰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집안은 겉으로 보기엔 평범했지만 내부에선 오래전부터 쌓여온 갈등과 폭력의 역사로 가득했다고도 합니다. 도훈은 현재 구속 중이며 검찰은 계획범죄 가능성도 열어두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그가 살아온 궤적을 하나하나 되짚어가는 작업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놓친 그 사건, 우리는 끝까지 추적합니다. 시청 후 느껴진 온도는 몇 도였나요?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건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야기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무사하길 바랍니다.